저 우리 심윤정 의장님은 저를 지금 고소를 해가지고 명예훼손하고 모욕죄로 저를 고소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어 제가 지금 검찰에 송치되어 있습니다. 어제 연락 왔어요. 검찰 송치했다고. 참고로 저를 고소한 사람은 심윤정 의원, 그다음에 우리 유정자 의원, 그다음에 우리 서창우 의원, 그다음에 나군호 의원이 어디 갔죠? 아, 여기 있네. 나군호 의원. 요렇게 네 분이 저를 고소를 했습니다. 해운대 갑이고요. 우리 장성철 의원은 해운대 을입니다. 요렇게 지금 국회의원이 다르거든요. 두 지역구에. 아마 그렇게 서로 지금 파벌이 일어나가지고 현재 오늘 부산시에서 제일 늦게 지금 의장 선거를 합니다. 모든 우리 부산시에 있는 의회는 선거가 다 끝났고 제일 마지막으로 내부 조율하다가 안 돼갖고 지금 깽판 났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해운대 갑 지역에 우리 심윤정 전반기 의장님하고 우리 장성철, 예, 해운대 을 지역에 장성철 의원님하고 이렇게 이파전이 되지 않을까.